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킨더조이를 사서 소개할 거예요. 제가 킨더조이 올리는 게 두 번째죠. 한번 해볼게요. 와. 네, 이건 먹는 거고, 이거는, 이게 먹는 거고, 이게 장난감인데요. 한번 장난감 먼저 터볼게요. 어? 이거, 그거다. 이거 있는데, 그거. 우리 친구도 있는데요. Oh my god. 이게 안 되는데요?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여기 머리를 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였어요. 아, 머리카락을 빼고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이으면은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스티커가 있는데 스티커가 굉장히 많아요. 네, 이것 중에서 하나를 할 건데 저는 노란색을 할게요. 네, 그럼 그 다음에 이게 가방도, 이게 가방인가?
응, 그게 가방이야.
네, 이거 가방도 만들게요. 네, 우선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네요. 네, 이렇게 하는 건데, 아, 이게 북이에요, 책. 네, 아까 좀 소란스러웠죠? 이거를 이쪽에다 넣고 이걸 이쪽에다 붙여볼게요. 네, 이렇게 좀 안 맞춰졌지만 <laughs> 이렇게 막 사람이 됐습니다. 딱, oh my god. 이렇게 됐고요. 먹을 것은 제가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이바이.